예, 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2020년 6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사실 시황 이야기가 딱히 할 게 없습니다. 뭐 최근에 크게 달라진 어떤 시황도 없고요. 최근에 시황은 이렇게 봅니다. 이번에 뭐 시장이 좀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요. 저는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이러한 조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만 뭐라고 할까요? 위험 관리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위험 관리는 필요하지만 기업 이익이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는 나아질 것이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러니까 주가는 이미 상승했는데 기업 실적들이 아직 턴하지 못한 것들, 이 기업 실적을 기다리고 있는 이것들이 하반기로 갈수록 혹은 하반기에 안 된다 할지라도 내년, 그러니까 2021년의 어떤 기대감들로 인해서 시장이 다시 하락한다거나 세게 이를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황은 크게 달라질 내용은 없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일단 시황의 핵심은 그거 같아요. 1월부터 6월 달까지의 이 상반기보다는 7월부터 12월까지의 하반기가 더 좋을 것이고, 해가 지나서 내년 1월에서 6월까지는 이 기저효과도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시장은 좋아질 것이다 라는 일단 입장입니다. 그건 이제 잠시 이렇게 짧게 하고, 기술적 분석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한 회원분들이 몇 분 이제 연락 오시기를, 나는 뭐 장기적 투자자는 아니고 어떤 방식에 의해서 뭐 어떤 누군가의 추천에 의해서 매수를 했는데 매도가 좀 어렵더라 라는 어떤 말씀인데, 뭐 방법이 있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사실 방법이랄 건 없는데요. 예전에 2000년 초반이죠. 이제 개인 PC가 좀 보급화될 때 이제 컴퓨터로 뭐 주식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저 역시 뭐 가만히 안 있었겠죠. 그래서 뭐 많은 것들을 뭐 이제 뭐 만들어 보겠죠. 매수의 어떤 신호를 주는 것, 매도의 신호를 주는 것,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었다가 한참 어느 순간부터는 뭐 잘 안 보게 되긴 하다가 왜냐면 이제 단기 매매를 별로 하진 잘 안 하니까. 근데 이제 단기 매매할 때는 좀 유용했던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는 것인데, 오늘은 MACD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MACD 오실레이터. 근데 방식은 같아요. MACD든 stochastic이든 RSI든 윌리엄이든 윌리엄 퍼센트 R이든 여러 가지 어떤 보조지표의 그 로직은 같아요. 하는 방식은 다. 근데 최근에는 보면 이런 것들을 핸드폰 어떤 어플에 앱에다가 만들고 이거를 이제 굉장한 것처럼 이제 홍보하는 것도 많이 봤는데, 아주 오래된 적 이야기고요. 일본은 우리 한국보다 훨씬 한 전부터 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좀 내용들 설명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는 기본 전제가 있어요. 기본 전제가 뭐냐면, 실적이 좋은 회사들, 그러니까 우리가 보유한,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그런 좋은 회사들을 기본으로 하고, 그 회사들이 우상향할 때 기술적 분석은 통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기본 전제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어떤 보조 지표들은 이렇게 시장, 그러니까 코스피든 종목이든 이렇게 우상향할 때가 있고 횡보할 때가 있고 하향할 때가 있을 거잖아요, 차트가. 근데 요럴 때는 잘 안 맞습니다. 모멘텀 지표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일단 대부분 많은 보조 지표들은 우상향을 기반해서 성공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고, 볼 때는 월간 차트든, 그러니까 월간 차트에서 저희가 보는 스토캐스틱이 이렇게 우상향하든, 아니면 주간 차트에서 10주라든지 40주 얘네가 정배열이 돼 있든, 어떤 이런 것 안에서 잠깐 잠깐씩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간 차트로 좀 설명을 해보면, 여기 일간 차트가 있는데요. 일간 차트에서 회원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매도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것. 그랬을 때 MACD 오실레이터라고요. 여기 있는데요. 요거를 한 3개를 똑같이 깝니다. 깔고 요거를 하나씩 설명 드려볼게요. 이렇게 깐 다음에, 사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좀 제일 조심스러워요. 이 기술적 지표라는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에 너무 의미를 부여할까봐 좀 우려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매도를 좀 하고 싶은데 매도가 손이 안 나가, 이런 분들을 위한 것이니까 제가 요 MACD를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설명을 해보면, 여기 위에 보이는 요 수치들을 일단 변경할 거예요. 이 밑에 거는 요 수치를 5, 25 바꾸고, 얘는 기본으로 그냥 기본 그냥 유지할 거고, 위에 거는 1, 9, 3, 9, 9 요렇게 해서 밑으로 가서 점점점 짧아지게 수치만 변경을 일단 해볼게요. 그 회원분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는데요. 5 바꾸서 확인. 가운데 건 내비둘 거고, 그 다음에 위에 거는 좀 길게. 요 MACD 오실레이터를 볼 때 그 MACD를 만들었던 사람은 요 기본 수치를 권했고, 만약에 아주 장기 우상향일 때 일찍 매도되는 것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요 수치까지는 활용해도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요 밑에 5, 25는 그냥 저의 생각인 거니까요. 크게 의미를 두지 마십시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합니다. 만약에 코스피 지수라고 해보면 상승, 이거 확대를 시켜서 볼게요. 최근에 걸로만 확대를 이렇게 보면 이런 거예요. 얘가 1번, 2번, 3번, 그러니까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이렇게 한다고 보는 거예요. 일단 매수를 이 언저리에서 만약에 어떻게든 했는데 매도하기가 힘들다면 요 파란색이 나올 때 1차 매도를 하고요. 근데 곧바로 다음에 다시 양봉이 떴잖아요. 양이 떴을 때 다시 그 물량을 다시 주워 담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얘가 떴을 때 다시 1차 매도 쭉 가다가 얘가 떴잖아요. 그럼 2차 매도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같은 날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빨간색이. 그럼 다시 1차, 2차 매도 했던 걸 한 번에 매수를 하고 쭉 유지하겠죠. 유지하다가 최근에는 다시 1차 매도했고 2차 매도한 상태, 마지막 3차 매도 마지막. 이게 사실 전부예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어떠한 여러 가지 로직이나 이런 것들을 떠나서 이 방법은 좀 말씀드리기도 좀 어떻게 쓸지 모르니까 좀 그런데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 썬데이토즈 한번 볼까요?
사실 이렇게 매수 매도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나는 단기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나는 후회 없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일단은 1차적으로 매도를 요때 했겠죠. 잠깐 1차 매도, 그러니까 한 비중이 30% 정도 매도하고 있었는데 다시 빨간색이 떴기 때문에 그 매도한 부분을 다시 샀어요. 그러다가 1차 매도 다시 했고 2차 매도까지 한 상황에서 다시 양봉이 떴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시 매수했어요. 요 당시 때가 시장이 좀 혼란스러웠을 때긴 해요. 요 당시 때가, 요 구간이. 그런 상황에서 1차 매도, 2차 매도 하고 비중 30%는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 그러니까 보면은 전체 물량에서 비중의 절반은 계속 보유한 상태가 있을 것이고, 그죠? 이 나머지 물량에서 샀다 팔았다가 좀 움직여지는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본다면 쭉 올라가다가 잠깐 조금 매도를 해본 거고, 그 다음에 아니네 해서 다시 매수를 한 거고, 쭉 가다가 좀 물량을 줄여봤다가 아니네 하고서 다시 상태로 쭉 왔다가 조금 물량 줄이고 물량 줄이고 나머지 물량 보유, 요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뭐냐면 이게 끝까지 그래도 가면서 전체 물량을 뺏기진 않았다라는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이고, 한두 종목만 더 해볼까요? 최근에 한솔케미칼이 이제 좀 매도, 오늘 좀 매도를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을 좀 하다가 13만원, 14만원 요 언저리 때까지는 기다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거죠. 매수를 한 상황에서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일단 물량을 조금 줄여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아니네 하고서 다시 물량을 다시 사 나가고, 다시 물량을 조금 줄여봤다가 아니네 하고 매수하고, 이렇게 이런 휩소 과정들이 좀 많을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물량의 대부분은 아직 건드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매매일 때 말씀드리는 거겠죠. 그러다가 다시 이런 과정들이 있었고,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과정이 있다가 다시 최근에 오늘 다시 또 매수를 해야 되는 이런 과정이죠.
이게 제가 지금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매도의 관점에서만 설명드린 거예요. 일단은 매도의 관점에서. 그러면은 이거를 사실 이거는 다른 어떤 보조 지표들을 이렇게 타입으로 시간을 이렇게 좀 짧게 변경해서도 쓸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 그쵸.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제 예전에 좀 많이 유행했던, 유행했던라기보다는 저희 팀들 뭐 이렇게 많이 단기 매매에 테스트에서 꽤 높았던 어떤 점수를 받았던 것들. 그러니까 단기 매매라는 건 뭐냐면 어떠한 원칙 기준을 두고 한두 번이 아니고요. 수많은 어떤 매도 매수를 거치고 났을 때에 계좌가 우상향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매매의 가장 핵심은 비중을 뭐라고 할까요? 비중을 줄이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1억으로 한다라고 하면 적어도 한 20종목 이상, 한 종목에 500만 원 정도를 하는 거죠. 그것도 분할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꾸준히 하는 건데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단기 매매라는 게 눈을 떼지도 못하고 점심 먹을 시간도 없거든요. 그래서 비중을 작게 하고 상승 추세일 때만 하고 그럼에도 실적이 좋은 회사에서 한다라는 게 기준이고, 그래서 이거를 예전에 이제 매수 매도를 이것으로 하는 일이 좀 많이 테스트를 좀 해보니까 이게 상당히 나름 괜찮았다라는 어떤 건데요. 예를 들어서 한솔케미칼처럼 이렇게 우상향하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우상향하는 애들, 그러니까 적어도 주간 차트에서 이 10주 위에 있는 애들이 요런 구간들 있죠. 요 10주 위가 요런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런 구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봤을 때 단기 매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보통 이제 요때는 요 가운데 거를 일단 빼요. 가운데 거를 빼고 이 1번과 3번 가지고만 이렇게 합니다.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얘가 빨간색이 떴을 때 이 빨간색 안에서 이 얘가 파란색이 뜨는 요 구간, 요 구간이에요.
얘는 분명히 빨간색을 이렇게 떴을 때 쭉 가다가 음봉이 나오면 요때 보고 있다가 그 다음날 다시 양봉으로 전환되는 순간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 매수, 매도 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 매도 이 구간을 말하는 거겠죠. 요런 구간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활용을 해본다면 여기서도 이제 여러 가지 좀 설정을 예전엔 하긴 했었는데요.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걸 좀 크게 해볼게요. 확대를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여기서 조정인가? 아, 다시 회복했네 하고서 1차적으로 어떤 만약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1차 첫 번째로는 그냥 여기 파란색 올 때까지 그냥 보유하다가 여기서 매도할 수도 있는데요. 조금 더 짧게 하는 분들은 어떻게 했었냐면 매수하자마자 플러스 5%가 상승하면 보유 물량의 절반을 매도하고, 여기서 또 5%가 더 상승했죠. 그러니까 바닥부터 한 10% 정도까지가 상승하면 또 절반, 보유 물량의 절반을 매도하고, 그때 절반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이렇게 사서 매수를 했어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5%가 올랐으면 절반을 매도해요. 그러고 나서 이 내가 샀던 이 평균 단가를 손절로 잡는 거예요. 손절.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흔들리고 오다가 내 손절 라인을 건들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두는 거겠죠. 근데 손절 라인을 건드리면 전체 매도. 그러면 여기에서 수익 난 거는 이익 실현하는 것이고, 여기는 그냥 본전이니까 상관없고, 근데 건들지 않고 이렇게 간다면 내비두는 겠죠. 그러다가 여기에서 플러스 또 5% 정도가 상승하면 여기서 또 물량을 또 절반 매도, 그리고 이 플러스 5% 했던 데를 손절로 잡고, 이런 식으로 계속 따라가는 걸로. 그래서 손절을 계속 상향시키는 거, 그렇게 이렇게를 가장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저도 요즘에는 잘 활용하지 않는 이런 방식인데요. 그래서 제가 좀 말을 좀 두서없이 하는데, 이거의 핵심은, 그리고 매수할 때 여기 요런 자리에서 매수할 때 한 5% 이상 막 상승했으면 추격 매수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오실레이터의 좋은 점은 거의 실시간으로 좀 반영하는 부분이 있긴 해서 잘만 쳐다보고 있으면 그렇게 뭐라고 할까요?
그렇게 급등하기 전에 확인할 수 있다라는 뭐 이런 것이 있는데, 일단 좀 내용이 이상하긴 한데요. 일단 핵심은 뭐냐면 핵심 말하기 전에 하나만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이런 것도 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보면 매수할 때 예를 들어서 이거 최근에 걸로만 주간 차트를 이렇게 통일해서 볼게요. 주간 차트 요 모습이 현재 여기죠, 일간에서. 근데 요 언저리에서 매수하고 싶은데 이거를 코스피로 해볼까요? 근데 뭔가 너무 바닥이 세게 치고 내려와서 무서울 때 어떻게 매수하면 좋을까 라고 할 때도 어떻게 매수했었냐면, 요 언저리 때 보면 일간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먼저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 1차 매수를 하는 거예요. 다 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들어왔을 때 2차 매수, 세 번째 들어왔을 때 3차 매수. 요렇게 비중을 실어 나가도 되겠죠. 그러니까 매도했던 거를 뒤집은 거죠. 매도할 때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했던 것처럼 매수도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해서 비중을 늘려갈 때 그렇게 해도 된다. 혹은 다시 얘네들은 양봉이 유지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조정을 줄 때, 조정이 회복될 때 다시 비중을 늘리던지, 혹은 그 순간에 요 순간만 이용해서 단기 매매를 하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핵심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회사가 우상향할 때에 적용해야 되는 거지, 뭐 정치 테마주나 뭐 이런 것들, 뭐 빅텍, 스페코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건 하는 게 아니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이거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좀 마음이 좀 불편하긴 한데요. 그래도 저는 차트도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입장이긴 합니다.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기본적 분석으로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기술적 분석과의 겹치는 이 과정에서 저는 매매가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얘네만 우월하다 이런 의미는 아니라고 저는 봐요. 아주 장기 투자자가 아니라면. 근데 일단은 아주 장기 투자라는 개념도 사실 개별 종목에서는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의 입장은 아주 장기 투자자는 적어도 5년, 10년 이상씩 하는 사람들은 그냥 코덱스 200을 그냥 사도 됩니다. 예전에 1929년 대공황 때를 빼고 나서는 한 5년, 10년 보유하면 다 수익이었고, 그 이상은 실질 어떤 금리, 그러니까 실질 어떤 그 수익률로 봤을 때 항상 6, 7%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거든요. 배당을 포함하면 더 나오겠지만. 그래서 장기 투자일 경우는 저는 종목은 아닌 것 같고, 시장은 장기 투자의 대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종목은 장기 투자의 개념이 없죠. 실적이 기준인 거예요. 실적이 계속 증가하면 그냥 홀딩하는 것이고, 실적이 꺾이면 그냥 매도하는 거죠. 의도적으로 어떤 장기 투자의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실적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면 그냥 장기적으로 가는 거고, 실적이 우상향하다가 꺾이면 그냥 어쩔 수 없이 매도하는 거고. 근데 그것이 기간을 꼭 설정해서 나는 장기야 단기야 이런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개별 종목이 이렇게 좋은 어떤 여건에 있을 때, 아, 나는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서 오래 못 가겠어. 근데 혹은 난 지금 매도하고 싶은데 언제 하지 언제 하지 할 때는 한번 활용해 볼 수도 있겠다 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린 거고, 이것은 전부가 아니고요. 아주 일부인 것이고 아주 교조적인 것이고 의미를 많이 두지 않으셨으면 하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고요. 최근에 시황은 어떤 불안한 마음이 있지만 저는 이번 조정을 잘 극복하리라 보고요. 저희는 이제 대신에 위험관리, 그러니까 위험관리라고 하면 관심 어떤 우리의 보유 종목들이 이익 실현할 것들이 있으면 이익 실현하고, 오늘처럼 한솔케미칼을 좀 고민하긴 했는데요. 13만원 정도 넘어가서 조금 더 지났을 때 매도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너무 치고 올라가는 것들은 조금 물량을 줄일 수가 있고요. 실적은 괜찮은데 주가가 너무 빠지면 물량을 좀 늘릴 수가 있고, 이렇게 좀 대응을 해서 이렇게 리스크 관리를 그냥 가만히 방치해 두지 마시고 좀 체크해 나가면서 리스크 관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